안녕하세요. YM연기학원 희곡분석 특강, 오늘은 셰익스피어의 리어왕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효성이라고 하는 매우 권선징악적인 주제를 갖고 있고 전래동화에나 나올 법한 주제이지만 한편으로는 정치적 암투극으로 해석될 여지도 있는 작품입니다. 4대 비극의 주인공들은 사실 성격적인 결함으로 인해서 죽음을 맞이하는데 여기 리어왕의 성격적인 결함, 비극적인 결함이 뭘까요? 아마도 왕으로서 자신의 권세를 믿고 감언이설과 표면적인 충성에 속아 넘어간 것이 리어왕의 결함이라고 보여집니다. 줄거리를 간단히 소개하면 그 세 딸들에게 유산을 물려주고자 딸들에게 자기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질문을 했다가 첫째 딸 고네릴, 둘째 딸 리건의 충성 맹세를 듣게 됩니다. 그런데 셋째 딸 코델리아에게는 아무런 말도 듣지 못하자 화가 나서 코델리아를 쫓아내게 되죠. 그리고 코델리아는 프랑스 왕비가 되고 이 과정에서 충언을 아끼지 않았던 켄트 백작도 사실은 리어왕의 눈밖에 나서 쫓겨나게 됩니다. 이 작품은 리어왕을 중심으로 한 세 딸의 암투극과 글로스터 가문을 중심으로 한 두 아들의 갈등이라는 두 가지 줄거리가 동시에 진행되면서 양쪽 가문의 인물들이 서로 만나고 얽히면서 극이 진행이 됩니다. 글로스터의 서자인 그 에드먼드는 이제 둘째 아들이죠. 그 형 에드거가 아버지 글로스터를 죽이고 재산을 조금 더 일찍 상속을 받으려고 한다는 내용의 가짜 편지를 만듭니다. 그 편지를 읽은 그 글로스터는 장자인 에드거와 의절하겠다고 다짐을 하고 에드거는 집 밖으로 피신을 하게 되는데 그 이후에 에드거는 거지 행색을 하고 행동을 합니다. 그리고 쫓겨난 리어의 충신 켄트 기억하시죠? 켄트는 변장을 하고 리어왕의 신하가 되어서 리어왕 옆에서 보필합니다. 그리고 첫째 딸 고네릴과 리건에게서 리어는 박대를 당합니다. 그리고 갖고 있던 병력도 다 뺏기고요. 그리고 리어의 하인인 켄트에게도 모욕을 줍니다. 그리고 리어왕은 자기 두 딸의 배신 때문에 정신이 나가버리고 미쳐서 이제 실성한 그런 연기를 하게 됩니다. 이게 유명한 광야에서의 그 리어왕의 독백입니다. 글로스터가 그 프랑스군하고 내통을 했다, 이런 내용을 만들어서 그 에드먼드는 그 코널 백작에게 줍니다. 코널 백작은 리건의 이제 남편인데 둘 다 매우 사악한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그거를 고네릴에게 전해주니까 고네릴은 글로스터를 데려다가 수염을 뽑아버리고 눈을 또 뽑아버립니다. 그 잔인한 행동을 하는 과정에서 이제 코널의 신하와 코널이 다툼이 있다가 그 와중에 코널은 일찍 죽습니다. 그리고 신분을 숨기고 다니는 이 에드거와 켄트가 이제 리어를 옆에서 보필을 하면서 또 눈먼 글로스터 아버지죠. 아버지 옆에서 에드거가 또 보필을 합니다. 켄트는 프랑스 왕비가 된 코델리어에게 리어의 이런 악한 상황을 말해줍니다. 그리고 프랑스 왕은 영국으로 군대를 파견하고 그리고 코델리아와 리어가 도버에서 만나고 리어 왕은 드디어 이제 코델리아에게 용서를 구하고 참회합니다. 아버지를 위해서 프랑스 군대를 이끌고 영국에 오지만 그 영국군에게 패배하고 코델리어는 감옥에 가서 그 에드먼드의 사주를 받은 감옥장에 의해서 이제 죽게 됩니다. 또 한편 에드거는 에드먼드와 결투를 벌이고 승리를 하게 되고 또 에드먼드는 그 와중에 죽게 되는데 죽기 직전에 자신이 코델리어와 리어를 살해하라는 명령을 내렸다라는 것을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리어는 코델리어가 죽게 되자 비통해서 이제 그 슬픔을 이기지 못하고 죽게 되고요. 또 그 와중에 또 이제 글로스터는 또 에드거의 정체라든가 에드먼드의 계략을 다 알게 되고 또 충격에 못 이겨서 또 죽게 됩니다. 그리고 이 그 사악한 이 에드먼드가 그 고네릴과 리건 사이에서 이제 연적이 됩니다. 그래서 서로의 그 감정을 빼앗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 언니가 동생 리건에게 독살을 합니다. 그리고 먼저 죽고 또 고네릴 스스로도 이제 자결을 하게 되면서 리어 왕가의 세 딸들은 모두 죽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알바니 공작과 그리고 켄트 그리고 에드거가 남아서 이 전체적인 사태를 수습하면서 이 작품을 막이 내립니다. 이 작품에서 연기면에서 좀 관심 있게 볼 만한 인물과 또 장면을 얘기하자면 그 아까도 말했지만 그 리어 왕의 광야에서의 미친 연기입니다. 그 매우 흥분하고 그 분노한, 그 화가 난 그러한 정서를 연기할 때 그 제일 중요한 건 발음이죠. 그러면서도 화난 감정과 호흡이 전달이 되면서도 정확하게 발음하기 위해서는 평소에 그 발음 훈련과 그 화술 훈련이 많이 되어져야 되는 부분입니다. 또 여기 에드거가 그 눈먼 글로스터를 만나서 여러 가지 인물로 변모하면서 역할 속에서 다른 연기를 해야 되는 연기를 합니다. 그 눈먼 아버지를 바라보는 슬픔과 그리고 그 와중에 자신의 목소리로는 자신이 아들이라는 걸 들키지 말아야 되는 연기를 하면서 한 대사 속에서 두 가지 캐릭터를 담아내는 연기를 하는데, 즉 표정과 눈빛, 행동과는 전혀 다른 대사를 해내야 되는 연기라는 점에서 그 배우의 신체적인 언어로 진실함이 드러나야 되는 연기라는 게 포인트라고 하겠습니다. 또 여기 나오는 현명한 광대가 리어를 보필하는데 리어의 상황을 바라보면서 공감하는 연기를 할까, 혹은 리어의 상황과 동떨어져서 마냥 철학자인 양 연기를 해야 될까, 뭐 해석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 두 가지의 접근이 적절히 결합되어야 되는 연기 방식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 작품 자체가 사실 선악구도가 명백한 그런 악인, 선인으로 좀 구별이 돼 있긴 한데 이 작품의 전체 줄거리에서 주된 플롯을 이제 이끌어가는 그 사건을 만들어내는 인물이라고 하면 에드먼드거든요. 근데 에드먼드의 연기는 악인이긴 하지만 사실은 그가 갖고 있는 subtext가 이렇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가 그 출생 신분이 서자라는 이유로 받는 차별, 열등감 그러한 것이 이제 어느 정도 사실 공감을 관객에게 주어야만 이 작품을 좀 그럴듯하게 믿을 법한 이야기로 끌고 갈 수 있는 추동력이 되기 때문에 충분한 subtext가 갖춰져야 되는 그런 그 연기이기도 합니다. 네, 작품 읽어보시면서 매력 있는 작품 장면들 또 연기로서 연습해봐야 되는 작품들 있기 때문에 많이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